산포도라는 거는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수치로 나타낸 거다. 산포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그 중에 분산이라는 것과 표준 편차를 계산하기 위해서 우선 평균을 알아야 되고, 자료 값에서 평균을 뺀 거를 이거를 편차라고 불렀고, 그러면 각각의 편차를 제곱하고 제곱 이것의 평균을 분산이라고 부른다. 이 표현은 지난 시간엔 얘기를 안 했을 거야. 덧셈하고 개수로 나눈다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결국 따지고 보면 같은 소리야. 편차 제곱을 주르륵 더하고 편차 제곱, 편차 제곱, 편차 제곱 이렇게 더하고 개수로 나눈다 라는 것이 결국은 편차 제곱의 평균을 한다는 뜻이지. 그래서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다. 그 다음에 분산을 루트해서 만든 게 표준 편차다. 이 정도까지 했을 거고, 그래서 진도가 끝난 척 했지만 사실 한 문제 정도 남겨놓고 있어. 13쪽에 뭐냐면은 도수 분포표로 나타났을 때 자료가 도수 분포표의 형태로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여기에 계급 값이 있고 여기 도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1, 3, 5, 7 해놓고서 2, 4, 10, 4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총 합이 20개다. 이러면은 어떻게 하지? 평균을 우선 계산하고, 야, 이거 평균 계산하기 좀 귀찮겠다. 아, 실수한 것 같은데? 이거 말고 교재에 있는 걸로 할까? 아유, 이왕 만들었으니까 계산하자. 계산은 지저분할 것 같은데, 그럼 평균부터 계산을 합시다. 평균은 어떻게 하더라? 요렇게 요렇게 곱한 거를 분자에다가 다 쓰지. 1, 2는 2 더하기 12 더하기 50 더하기 4, 7은 28. 그거를 몇 개로? 도수의 합으로 나눕시다. 하면은 20, 30, 40에다가 90에 92를 20으로 나누니까 4.6이 나오지. 틀렸다. 맞았다. 4.6이 평균이 되고, 그러면은 각각의 계급에 대해서 편차를 만드는데, 내가 흔히 쓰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야. 요 계급 값에 대해서 편차를 여기다 쓰는 거야. 그냥 편차 따로 표를 조금 확장하는 거야. 여기다 써도 되고 여기다 써도 되고 그냥 편한 대로 대충 만들자 이거지. 그러면은 4.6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3.6, 여기는 마이너스 1.6, 요거는 얼마니? 0.4? 이상하다. 맞다. 여기는 2.4. 그러면은 분산이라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 도수라는 게 있을 때는 자, 평균을 계산할 때도 도수를 곱해서 했듯이 분산을 할 때도 마찬가지야. 우선 편차 제곱을 만드는데 마이너스 3.6의 제곱을 만드는데 거기다가 도수를 또 곱해야 돼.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결국은 이거야. 이거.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을 계산하기 위해서 도수를 다 신경 써줘야 돼. 더하기 마이너스 1.6의 제곱 곱하기 4 더하기 0.4의 제곱 곱하기 10개 더하기 2.4의 제곱 곱하기 4개. 니네 머릿속으로 벌써 저거 계산 어떻게 하실까 궁금하지? <laughs> 계산기 쓸까? 자, 3.6의 제곱은 4 곱하기 9 의 제곱 81, 16. 에이, 기분 나쁘다. 36, 36이 더 빠르겠다. 6, 38, 26, 2, 3, 여기가 108인가? 그러면은 1, 2, 9, 6, 12.96 곱하기 2 더하기 1.6의 제곱은 2.56 곱하기 4 더하기 0.4의 제곱은 0.16 곱하기 10 더하기 2.4의 제곱은 1.44 곱하기 4 곱하기 4 해놓고 20 하면은 이거는 아유씨, 이거 다 해야 돼? 25.92 더하기 256은 1, 10.24 더하기 1.6 더하기 4, 4, 16이니까 괜히 했다는 생각이 막 밀려온다. 1.44에다가 16을 곱하면은 16을 6, 4, 24에다가 6, 4, 24에다가 여기 보면 8에다가 1, 4, 4 해가지고 4, 빵, 2, 3, 2, 23.04.
근데 왜 3.4에서 4 곱하고 또 4.
아, 요거를 2.4의 제곱을 1.2의 제곱과 2의 제곱으로 갈라서 한 거야, 내가. 곱셈을 그렇게 한 거야. 2.4의 제곱은 내가 못 외우거든. 1.2의 제곱은 외우니까. 그러니까 12의 제곱수를 외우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20으로 나눕시다. 참, 이 중3들 데리고 이 덧셈 곱셈 하고 있으니 내가 문제를 잘못 만든 거야. 25, 35, 45, 55, 58, 59, 59 더하기 0.91, 1.16 더하기 0.64, 59에다가 6세에다가 60.80, 3.4, 분산이 3.4.
자, 문제 한번 잘못 만들면 이런 고생을 하게 된다. 니네가 참고서에서 보는 문제들은 이렇게는 안 만들어져 있지. 이런 계산 안 하게 돼 있지. 나름대로 지저분한 계산은 안 하도록 문제가 깔끔하게 정리돼 있는 거야. 그렇다고 보면 돼. 그냥 막 만들다 보면 이런 지저분한 계산 되게 많이 나와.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잡소리 같지만 얘기를 해보면은, 아까 내가 농담 삼아 그랬지. 계산기 쓸까? 라고 했지. 요 단계에서 요 정도까지만 식을 만들어 놓고 아무리 봐도 계산기 쓰는 게 좋겠지. 이걸 이렇게 곱셈 덧셈을 해야 되나? 라고 막 인생의 회의가 밀려올 때도 있어. 니네가 그렇단 얘기가 아니라 나도 그래. 이걸 꼭 곱셈 덧셈을 손으로 해야 되나? 계산기를 쓰거나 아니면 컴퓨터 엑셀에다 집어넣으면 금방 나오잖아. 아, 이걸 꼭 이렇게 해야 되나요? 그 얘기를 왜 하느냐? 미국이나 캐나다는 모르겠다. 하여튼 외국 어느 나라들은 요 정도만 한 다음에 계산기 쓰는 나라가 있어. 공식적으로 계산기를 허용하는 나라들이 있어. 그럼 걔네들은 암산 능력은 떨어지는데 계산기 활용 능력은 굉장히 좋아져. 일상생활에서 계산기를 그냥 밥 먹듯이 쓰는 거야. 장점 단점이 있는데 솔직히 이런 계산까지 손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는 우리나라는 좀 별로 좋은 증상은 아닌 것 같아. 이거 해가지고 도대체 뭐가 좋다는 건지. 자, 그런 식으로 하는데 니네가 필수 예제 계산하면은 이거는 그래도 숫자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니까 할만할 거야. 한번 해봐. 평균 계산하고 그걸로 편차를 만들고 편차 제곱을 만들고 도수 곱해서 분산을 만들고 편차의 합은 0이 되어야 한다 라고 배웠었지. 자, 이거는 도수가 전부 똑같을 때, 그러니까 도수라는 게 의미가 없을 때는 이렇게 되는데, 도수가 있다라는 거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지금 그게 얼마가 나와? 평균이 21 나오니?
네.
그럼 마이너스 16, 편차를 여기다 쓰고 도수를 여기다 쓰면 1개, 마이너스 6이 9개, 그 다음에 4가 7개, 14가 3개야. 편차를 다 합하면 0이 안 나와. 이상해요. 문제 잘못됐어요.
또는 제가 잘못 풀었나 봐요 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 도수라는 것은 이런 편차를 가지는 자료가 한 개 있습니다. 이런 편차를 가지는 자료가 6개, 아니, 9개 있습니다. 이런 거지. 그러면 도수로 쓰지 말고 이거를 쫙 늘려서 한번 써볼까? 마이너스 16이 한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 자, 이건 지우자. 마이너스 16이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 9개 있어. 이런 거지. 그치? 또 4가 7개 있지. 14가 3개 있지. 실제로는 자료가 이렇게 20개가 막 흩어져 있는 거야. 자료가 20개고 그거를 이렇게 물론 편차를 쓴 거야. 지금은 편차가 20개가 있는 거고 이거의 합은 0이야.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렇게 쓰기 귀찮으니까 사람들이 도수분포표로 쓸 거니 표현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6이 1개, 마이너스 6이 9개, 플러스 4가 7개, 14가 3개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순하게 편차를 더해서 되는 게 아니라 편차 마이너스 16이 1개, 마이너스 6이 9개 이렇게 곱해서 더한 것이 빵이 된다.
그러면은 편차 제곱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6이 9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6 곱하기 9가 그게 진짜 편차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분산 계산할 때도 이거의 제곱, 그러니까 36, 36, 36, 36 이런 식으로 36이 9개가 있는 거지. 분산이란 걸 계산할 때도 편차의 제곱을 모두 다 더하는 거니까 각각의 도수를 곱해서 생각해야 되는 거지. 여기도 16, 16, 16, 16, 16이 7개 있다 라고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4의 제곱이 7개 있다.
피타고라스라는 옛날 사람이 어떤 정리를 얘기를 했다. 이거 하기 전에, 그래, 오늘도 이거 하자. 이거 하기 전에 26쪽에 있는 거, 이것도 1, 2학년에 나왔던 내용일 텐데 26쪽에 있는 거 쓱 한번 복습들을 해. 그러고 시작해야 돼.